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I Hate Flying Bugs 이엑스팀에서 일하는 장명성이라고 합니다. 또 뵙게 됐습니다. 지금 벌써 두 번째 회차를 촬영을 하게 됐는데, 사실 저는 지난 회차 찍고 폐지가 될 줄 알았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봐주셔서 지금 조회수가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한 만큼 나온 것 같고, 제 두 번째 게스트분을 모실 수 있게 돼서 아주 감개가 무량한 상황이고요. 이 콘텐츠는 일로 만난 사이라고 해서 제가 일로 만났지만 좀 더 깊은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 분들을 모셔가지고 함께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저희 사내 동호회이자 관심사 중심의 커뮤니티인 소셜클럽 호스트님을 한 분 모셔서 얘기를 나눠봤죠. 네, 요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소셜클럽의 호스트님을 모셨는데, 이제 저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초록초록한 친구들, 이번 호스트님의 힌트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희 사내 소셜클럽 중에 식물을 오피스에서 키우고 더 멀리 가서는 오피스 전체를 초록으로 물들이겠다는 <laughs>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모여있는 초록초록 초로록이라는 소셜클럽에 있거든요. 그 소셜클럽의 호스트님이신 임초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초혜님 모셨는데, 초혜님 본인하고 초혜님이 하고 계시는 소셜클럽 초록초록 초로록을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온택트 본부에서 영어 온택트 선생님으로 근무하고 있는 임초혜라고 합니다. 그리고 초록초록 초로록은 이렇게 많은 초록이들을 오피스에서 같이 키우고 있는 소셜클럽입니다.
반려식물이라고도 요즘엔 하던데, 네, 초록초록 초로록 지금 몇 분 계시죠?
네, 그죠. 현재 지금 삼 기 하고 있는데 지금은 열일곱 명 됐습니다.
열일곱 명.
네.
오, 많습니다. 삼 기라고 이제 <clears throat> 말씀하신 거는 저희가 소셜클럽을 기수제로 하고 있는데 삼 개월에 한 번씩 이제 기수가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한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됐네요.
네, 그죠.
뭐 거의 칠, 팔 개월 동안 이제 한 열 명이 넘는 분들과 같이 소셜클럽 하고 계시는데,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식물과는 사실 관련 없잖아요.
전혀 없죠.
네, 전혀 없는데 어떻게 좀 초혜님이 여기 이 식물들에 관심을 가지고 또 소셜클럽까지 열 생각을 하셨는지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그 얘기가 좀 듣고 싶습니다.
아, 네. 회사에 왔는데 이런 소셜클럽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도 사람들이랑 노는 거 좋아하고 나도 이런 소셜클럽 뭔가 장 같은 걸 하고 싶었거든요. 뭔가 이끌어서 뭔가를 내가 뭔가 만드는?
음, 음,
그럼 난 뭘 잘할까, 뭘 좋아할까를 고민하다가 몇몇 분들 책상에 이 그 식물들이 놓여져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제가 한때 그 몬스테라를 키우게 됐는데 회사에 이제 입사를 하고 나니까 집보다 회사에 더 많이 있는 거예요.
음,
그 몬스테라에 신경을 못 쓰는 거죠.
음,
그래서 아, 그럼 이거를 회사에 가져와서 같이 키우면은 좋지 않을까, 얘네도.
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제가 막 대단히 막 잘하는 건 아니지만 식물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관심이 있고 많이 키워봤으니까 이걸 해서 사람들이랑 같이 키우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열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야, 본인은 지금 전문가가 아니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지만 저희 뭐 소셜클럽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라거나 스킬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모임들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음.
네. 좋은 매개를 가지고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나눌 수 있는 모임들로 저희가 항상 꾸려가고 있기 때문인데, 초혜님 지금 입사한 지 얼마 되셨죠?
이제 일 년 좀 넘었습니다.
아, 일 년을 좀 넘었는데 그냥 소셜클럽 하고 싶다도 아니고 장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텐데 차세대 리더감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전문가라고 해서 더 잘하거나 아니면 뭐 전문가가 아니라고 해서 덜 잘하거나 오히려 뭐 애정이나 관심도 같은 것들이 더 중요하고, 이런 모임 같은 걸 할 때는 오히려 너무 또 전문가가 계시면 주눅 들기도 하고, 어, 나 저분보다 못하는데 저분 거의 드루이드인데 막 이런 생각, 이런 생각하면은 기죽는단 말이죠.
네. <laughs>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초혜님 같은 <laughs> 분이 어, 저 잘 못하지만 같이 해봐요 라고 해주는 게 그 멤버분들한테는 더 좋은, 그쵸, 더 좋은 동기부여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덜 부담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식물을 지금 키우고 있는 상황인 건데, 아까 초혜님도 말씀하셨지만 집보다 회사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옮겨오게 됐다 했는데, 회사에서 식물을 키우는 게 좀 저는 걱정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
간밤 건조할 텐데 <laughs> 이 친구들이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언제 죽어도 지금 이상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어떠세요?
예.
회사에서 식물 키우는 것이?
처음에는 그냥 별 다를 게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오히려 여기에 채광이 잘 들어요. 통창이어가지고.
그쵸, 네.
그래서 해가 직방으로 오니까 제 집은 또 이제 남향이 아니어가지고 해가 잘 안 들어서 오히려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단점이 여기가 이제 공기순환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에어컨을 보통 틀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창문이 없다 보니까 자연 바람을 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얘네는 생명들인데 그게 좀 아쉽고, 햇빛 쬐는 건 좋아요. 그래서 해 들어올 때 그 창가에 두면은 많이 자라는데 단점은 건조하다. 음. 얘도 제가, 제가 키우는 애인데요.
음, 네, 음.
얘가 이제 물을 채워 놓는 건데 수경재배하는 건데 원래 집에서는 일주일 이상 아무 변화가 없었거든요. 이 높이가, 물의 높이가, 네, 수위가.
아, 수위가, 네, 네.
근데 여기서는 일주일 안에 그냥 다 내려가가지고 매주에 한 번씩 무조건 물을 채워줘야 되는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오, 어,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건조한 걸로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네.
아, 식물 키우는데 또 습도 아주 중요하죠.
중요하죠.
과습도 안 되고 저습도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저는 그냥 인간이, 뭐 인간이라고 말하니까 약간 이상한데, 인간이니까 뭐 좀 건조하고 이래도 그냥 뭐 미스트를 뿌린다든지 <laughs> 아니 뭐 핸드크림을 바른다든지 물을 먹는다든지 하면 되는데, 내 의지로 할 수가 있는데 이 친구들은 좀 수동적인 편이니까 또 물을 계속 채워줘야 되고 좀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네요.
음, 물을 먹던, 예. 음.
근데 뭐 그래도 오피스에서 키우는 매력 같은 거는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그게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하루 종일 컴퓨터만 하잖아요.
그쵸, 네.
또 이제 직업이 온택트 업무다 보니까 항상 뭔가 이게 모니터 속 화면만 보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만 봐도 기분이 좋잖아요.
음, 음.
뭔가 푸릇푸릇하고 막 자연 같고.
<laughs> 음, 음.
그래서 이런 좀 삭막한 여의도 오피스에서 이런 푸른색을 볼 수 있는 그런 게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아, 이왕 이 친구들 얘기가 나온 김에 초혜님이 키우는 아까 이 친구라고 했나요?
네. 네네.
네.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 아이는 여기 있듯이 초바오라고 하는데요.
네. 초바오.
네.
네.
얘가 그쵸, 그쵸.
푸바오에서 왔나요? 네, 네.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이십삼 년 작년 시월부터 음. 기르게 됐는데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샀어요.
음. 이마트 에브리데이?
<laughs> 단돈 구천구백 원에 네, 디아이와이였거든요.
오, 정확하게 그쵸. 음.
이 돌이랑 이 유리병이랑 같이 들어있어서 돌을 씻어가지고 여기 담은 다음에 이렇게 한 건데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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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거의 살려줘 하고 있는 <laughs> 뻗어 나가는데.
보이시나요? 네네네. 제가 약간 화분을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얘도 번식력이 좋고요.
네네. 음.
그래서 개운죽이라는 종류고요.
개운죽.
이게 대나무처럼 생겼잖아요. 네, 미니 대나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 이름을 뭐로 짓지 하다가 또 대나무를 푸바오가 먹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때 한때 또 푸바오가 한참 핫했기 때문에 그래서 초바오라고 귀엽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네. 음, 음. 어.
네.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물만 줘도 그냥 물만 맨날 채워줬는데 자라는 거예요.
음, 음.
아무것도 안 줬는데 영양제도 안 주고. 그래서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가 좋다는?
저는 열심히 영양 섭취를 해도 키가 안 컸는데 이 아이는 물만 먹어도 이렇게 크니까 참 생명의 신비와 더불어 부러움을 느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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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옛날 사진 있으세요? 처음에 사진?
아, 네, 찾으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그 영상에다가 맨 처음 사진하고 지금 거랑 이렇게, 네, before and after 이렇게 딱 띄워주면 또 보시는 분들이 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여기, 여기, 네, 비교해주세요. <laughs> 네.
제가 또 듣기로는 초초초 오티를 한번 하는데 이 친구를 소개하면서 치-, 이름은 이거고 이런 이런 이유로 지었습니다 라고 또 소개하는 시간, 식물 소개, 자기소개만큼 중요한 <laughs> 시간이 있었더라고요.
그죠, 그죠.
특별히 이름을 지어주는 이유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음, 처음에 저도 당연하게 이걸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제 반려식물이라고 부르잖아요.
음.
부르고 지금 저희가 키우는 건데 반려견, 반려묘들도 다 이름 붙여가지고 부르는데 얘네도 생명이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저는 살아있다고 여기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이거 얘네를.
음, 음.
움직이진 않지만. 그리고 이름을 지으면은 거기에 또 애정을 가지고 뭐 초바오야 목말랐지 뭐 물 줄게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점들 때문에 이름을 무조건 짓게 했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걸 공유하면 이제 저희 멤버들끼리도 아, 얘는 누구다, 얘는 누구다 이 특징이 딱딱 도드라지잖아요.
음. 음.
주인은 누구고 <laughs> 얘 이름은 뭔지 그런 이유 때문에 짓게 되었습니다.
음. 어, 기억나는 신박한 이름 있으세요?
어, 이번에 아주 신박한 이름이 있었는데요.
네. 네네.
마동석이라고.
마동석이요?
어이가 없네.
<laughs> 뭐 식물 이름을 강하게 지으면 잘 자란다는 썰이 있나 봐요.
네. 네. 오, 그런 썰이 있나요?
그래서 어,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그 애, 애 이름을 세게 지으면 애가 뭐 그런 느낌으로.
<laughs> 어, 약간 그런가 봐요. 네, 생명이니까 아무래도.
네. 아.
그래서 마동석이라고 지어가지고 애는 또 바질이거든요, 애가.
네. 네.
<laughs> 바질 이름이 마동석.
<laughs> 바질을 어, 인지 부조화가 좀 오는데 바질인데 마동석.
아, 신선하다. 네, 라는 생각했습니다. 네네네. 네.
아, 또 다른 재밌는 이름.
아, 이번에 여기, 여기 있는데 약간 머리가 뭔가 삐죽삐죽 하잖아요.
어, 이 친구.
얘 이름이 불안이에요, 불안이.
네네. 아, 불안이.
이번에 인사이드 아웃이 또 유행했잖아요. 저도 그 영화를 봤는데 딱 보니까 생긴 게 불안이에요, 그냥.
음. 아, 옆에 또 띄워주세요.
불안이야. 네.
불안이 캐릭터 사진이랑.
네.
네.
진짜 닮았고, 근데 <laughs> 거기다가 이게 어떤 남성분이신데 그분이 이상하게 닮았어요.
네. 어? 불안이와?
또 이상하게 불안이랑 닮았어요. 같이 있으니까.
오.
그래서 불안이 부채를 이천 원 주고 사오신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이거랑 같이 와가지고 소개를 하시는데 너무 셋, 셋이 닮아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찰떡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laughs>
이렇게 이름을 지어서 부르고 계신다라는 게 되게 어, 일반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재밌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이제 쇼혜님도 몬스테라로 입문하셨다고 했는데 제가 옛날에 키우던 몬스테라가 있었거든요.
음. 이름이 뭐죠?
이 이름이 원래 이제 몬스테라였어요.
이름이 뭐였죠?
그냥 이름이 없었습니다.
응.
몬스테라였어요. 근데 몬스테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이 친구들 생장이 엄청 빠른 편이라서 자라면 요 줄기 일부분을 잘라서 또 수경 재배를 하면 또 하나가 더 생깁니다.
음.
원래 하나였는데 두 개가 되니까 이제 이름을 지어, 아, 둘 다 몬스테라인 거잖아요. 분리해서 부르려고 카스, 테라 이렇게 했는데 <laughs> 네, 카스와 테라는 지금은 이제 이, 세, 이 세상에 없고요.
아, 카스랑 테라. 어딨죠? 아, 네.
저도 이름을 지어줬던 기억이 있어서 한번 <laughs> 얘기를 해봤습니다.
음.
다들 진심이신 것 같아요. 뭐 불안이니 마동석이니 막 잘 자라야 되니까 지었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저도 지난 기수 활동들을 보니까 키우는 것만 하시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되게 많은 활동들을 저도 눈여겨봐왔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대표적으로 조금 많습니다.
네네.
<laughs> 많은데, 네.
천천히 하나씩.
우선 온라인 활동 먼저 얘기를 하자면 초생신이라고 줄여봤는데 뭔가 귀엽죠?
음, 네, 초생신. 네. 네.
약간 그 투썸의 스생초 같은 그런 느낌으로 했거든요.
스초생.
스초생. 아, 자꾸 스생초라 해요?
<laughs>
<laughs> 스초생 같은 느낌으로 해봤는데 이제 초록이 생존 신고라는 건데 말 그대로 네, 생존 신고를 하는 겁니다.
음, 음.
항상 식물을 이렇게 잘 키우는 것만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죽기도 합니다, 간혹. <laughs> 그래서 생존 신고를 하는데요.
아,
어쨌든 제일 큰 주 목적이 식물을 삼 개월 동안 잘 키우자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매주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근황을 올리는 겁니다.
음,
그래서 사진 찍어서 뭐 초바오 뭐 이만큼 자랐어요 라거나 뭐 새 잎이 났으면 이런 거 막 올려서 보내면 정말 귀엽고 그런 게, 아니면 뭐 어디가 시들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걸 적으면 저희들이 뭐 방법을 공유하거나 뭐 귀엽다 예쁘다 이런 거 같이 얘기하고, 장점은 이제 변천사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이걸 하다 보니까 삼 개월 전의 사진이랑 삼 개월 후의 사진을 비교하면 난 몰랐는데 매일 보니까 모르잖아요, 이거는.
음.
근데 그걸 비교를 하면은 많이 자란 거예요.
어. 어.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신기하다 이런 걸 사람들이 느끼는 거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초록 도감이라는 거를 이기 때 시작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좀 소셜 클럽이다 보니까 뭔가 그냥 하기보다는 좀 그럴듯한 걸 해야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어, 그럴듯한 거.
네.
네.
네, 그래서 뭔가 생각을 해봤는데 좀 식물적인 지식도 저희가 어느 정도는 겸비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각자 관심 있는 식물에 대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걔의 특징을 어, 한 번씩 올리는 거예요.
음.
그거에 대해서 뭐 신기하다, 새로 알게 됐다거나 뭐 공감하고 이런 활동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활동인데요. 저희가 서울식물원을 놀러 갔어요.
음.
제가 서울식물원 항상 즐겨찾기 저장을 해놓고 가야지 가야지 했거든요.
음.
엄청 좋다고 소문을 들어가지고.
화곡에 있는.
네, 맞습니다.
음.
거기 멤버들이랑 같이 갔는데 근데 아쉽게도 그날 비가 와가지고 실내밖에 못 봤는데 그래도 너무 좋았던 거예요.
어. 아. 음.
진짜 너무 좋고 이게 엄청 잘 꾸며져 있고 막 그 뭔가 컨셉별로 잘 돼 있고 식물 종류도 엄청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진짜 좋다고 완전 좋다고 그러고 사진도 많이 찍고 음. 저희가 그래도 식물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게 설명 같은 걸 보잖아요. 종류나 어 이건 뭐지 하고 다음에 이거 키워보고 싶다 이런 분도 있었고 그리고 내가 키우는 이거 종류인데 난 몰랐는데 생각보다 물을 많이 줘야 되는 애구나 이런 새로운 정보를 얻기도 하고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
음.
네. 가장 큰 행사가 있는데요.
음.
많은 분들이 초초초를 이걸로 아셨고 바로 전시회입니다.
음. 음.
식물 전시회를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연말 시즌이었어가지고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꾸며서 예쁘게 했었고 두 번째로는 식목일이 껴있어서 그때 이제 식목일 컨셉으로 그린데이라고 조금 초록초록하게 꾸며봤었는데요.
음. 음. 음.
거기 로비 앞에 저희가 책상을 깔아서 꾸며서 저희 식물들을 다 전시를 해요.
음. 음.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보실 수 있게 했고요. 또 생각나는 게 저번에는 Show Me the Green이라는 네, 여러분들의 그린을 보여달라 뭐 이런 거죠.
음. 음.
그래서 저희 멤버들 말고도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진짜 제야의 고수들이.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식물을 자랑해주세요 라고 올렸는데 진짜 이런 걸 키우시는 거예요, 집에서 막.
어, 집에서.
저는 진짜 감히 진짜 뭘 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 많았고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식물을 키우고 좋아하셔서 뭐랄까 뭔가 감동적이었다고 할까요?
네. 아. 음. 음. 음.
뭔가 네.
어, 정리를 하면 초록이 생존신고, 초생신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초록 도감 지금 또 만들고 계시고, 요거는 온라인에서 또 충분히 할 수 있죠.
네. 네. 네.
예, 오프라인에서 하는 게 또 있는데 음. 식목일이나 크리스마스나 이런 거를 이제 기념해서 초록이들을 이제 로비에 전시하는 또 전시회도 하고 계시고, 서울식물원을 놀러 가기도 하셨고, 그리고 쇼미더 그린 뭐 이런 행사도 하셨다고 합니다.
음.
굉장히 많은 걸 지금 <laughs> 해오셨어요. 근데 저도 이제 전시한 거를 보고 막 저도 이제 방명록도 막 썼는데 원래 따로따로 있던 친구들을 모아만 놨는데도 되게 기분이 환기되는 느낌이 들고, 크리스마스 때는 되게 트리같이 빨간색 막 테이블보도 막 이렇게 해놓으시고, 식목일엔 그때보다 훨씬 수가 많아져가지고 사실 식목일인 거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laughs> 돼 있으니까 어, 식목일이다.
네. 음. 맞아요. 네. 음. <laughs> 맞아요. 아,
어, 나도 한번 키워볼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를 기점으로 또 초초초에 가입하는 분들이 늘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걸 보고 보통 저도 하고 싶어요 하고 이제 들어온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이번 기수에는 그럼 어떻게 좀 하실 생각이세요?
아, 전시회를요?
음.
제가 달력을 보니까 추석이 있더라고요, 구월에.
음. 아, 추석. 네.
네, 그래서 이거 놓칠 수 없죠.
네.
추석 컨셉으로 조금 한가위 한가위하게 가을 컨셉으로.
어. 한가위 한가위 하기가 뭐 어떻게 하는 거죠?
<laughs> 모르겠어요. 아직 모르겠는데 <laughs> 대충 그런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응. 어, 한가위 한가위 한 게 제가 뭔지 모르겠지만 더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저희가 또 멀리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초생신 보고 종종 드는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조카가 많잖아요.
네. 네네네.
조카도 많고 친구들 중에 이제 아이들 키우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 자랑 많이 하거든요.
애기들 자랑해요.
애기들 자랑, 자기 애기 자랑 많이 하고, 저희 이제 누나들도 가족 톡방에 엄청 많이 올리는데 이제 그거랑 <laughs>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음. 음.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들이 누적이 되잖아요.
네네.
이렇게 쌓인 걸 보면 또 올라가서 보면, 야, 이때는 얘가 삼촌 말도 못했는데 지금은 삼촌한테 대드네? 막 이런 생각이 <laughs> 드는, 네네, 그 초생신 그 스레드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많이 컸다. 네.
그래서 내 아이를 키우듯이 이렇게 임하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느꼈던 것 중 하나가 그냥 식물 키우기가 이 소셜클럽의 주제인 건데, 그냥 식물 키우는 사람들이 어떻게 만날까라는 걱정을 사실 처음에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초혜님도 처음에 소셜클럽을 열려고 했을 때 저한테 오셔서 그런 이제 고민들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이 고민이 무색하게 너무 잘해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좀 비법이 있는지 궁금한데 얘기해 주시죠.
어, 그러니까 소셜클럽을 잘 운영한 비법 말하는 건가요?
그렇죠. 네네.
아, 일단 저는 제일 먼저 생각이 드는 게 지독한 컨셉인 것 같아요.
음.
이름부터 초록초록 초로록이잖아요.
음. 그렇죠. 줄여서 초초초.
네, 초초초.
네.
이제 누가 봐도 초록색, 누가 봐도 식물 클럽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오늘 초록색 옷을 입고 오기로 저희가 합의를 했습니다.
네.
합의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무슨 상황인지 제가 좀 네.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옷을 챙겼는데 안 챙겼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예, 급하게 나오느라 죄송합니다.
챙겼는데 안 챙겨. 네. 네. 어리둥절한 상황입니다. 아, 어쨌든 갑자기 말을 끊었네요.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오늘은 너무 급해서 놓쳤지만 항상 모임이 있을 때 저희 멤버들끼리 모일 때는 제가 초록색 옷만 입고 갔어요.
네, 네. 아, 네.
초록색 옷이 이제 고갈인데 네. <laughs> 있는, 네, 있는 초록색 옷을, 초록색이랑 초록색 옷은 다 꺼내 입어서 항상 그렇게 입고서 저 일부러 오늘 입고 왔어요 이렇게 자랑을 했어요.
돌려 입어야죠, 뭐. 네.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런 것들이 잔잔하게 스며들어서 아 맞아, 우리는 초초초지, 우리의 정체성은 초록색이야, 우리의 식물을 키워, 뭔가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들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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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제 이름이 초자가 풀초거든요. 제 별명도 초초인데 또 이름도 초초초잖아요, 여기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뭔가 저랑 이 소셜클럽도 잘 뭔가 융화되면서 사람들한테 뭔가 그런 이미지가 각인이 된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어, 초혜님이 하는 초록초록 초로록, 심지어 이 이름도 풀초자고, 이것 때문에 이름을 바꾸시거나 <laughs> 아니죠.
네. 네. <laughs> 아닙니다.
네.
개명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그 여기 민증을 한번 띄워주시면 <laughs> 초, 네네, 가려가지고.
네. 네, 그 증거자료, 네. 네. 등본 떼올까요?
네. 아, 임초의 초가 초자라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고, 초록초록 초로록을 운영하게 예정되어 있지 않았나.
네. 네.
어, 네, 운명이다.
아, 운명이다. 네.
그런 <laughs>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 지독한 컨셉 얘기했는데 저도 이제 그냥 옆에서만 봐도 굉장히 대단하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컨텐츠 기획을 하고 뭔가를 만들어 오다 보니까 이 세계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되게 많이 <laughs> 생각을 하는데, 초록, 초록, 초로록 모임하는 장소에 딱 들어가게 되면 이런 친구들 깔려 있고 초혜님이 초록색 입고 있고, 어, 내가 여기에 왔구나, 내가 초록초록 초로록 멤버구나 하는 거를 딱 바로 느낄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음.
그런 포인트에서 이런 컨셉, 세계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또 운영에 그런 것들이 잘 녹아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전에 질문을 드릴 때 재밌는 걸 하나 드렸어요. 저랑 초혜님을 각각 식물에 한번 비교를 해주시면 어떨까.
음.
저희가 뭐 좀 지금은 사무적 관계로 보이지만 꽤 친한 사이인데 어떻게 비교해 주실지 저는 좀 궁금했거든요. 뭐라고 해주셨죠?
스투키라고 했습니다.
네, 스투키 아시죠? 이렇게 쭉 뻗어 있는 친구.
아, 스투키 있는데, 네. 있는데 안 가져왔네요.
네. 왜 스투키입니까? 저는 사실 뭐 스투키 좀,
아, 기분 나쁘세요?
아, 아니에요. 스투키한테 미안한 일이니까 기분 나쁘면 뭐 그냥 잘 몰라서.
마음에 안 드세요? 네. <laughs> 아, 네.
네, 잘 몰라서. 왜 스투키였을까?
음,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네, 스투키가 길어요.
네. 아, 길다.
일단 보통 작은 화분도 있지만 큰 화분들도 있는데 일단 생긴 게 그냥 길어요.
네네. 음. 네. 음.
약간 빼빼로 같이 생겼어요.
네, 제가 빼빼로 같이 생겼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명성님 약간 길어요. 보시면 아실 텐데, 네, 약간 그냥 직관적인 이미지로 그냥 생각이 났고, 그리고 또 당연히 의미가 있죠.
네. 음, 음. 음. 네.
네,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네.
진짜 오피스 돌아다니시면 아, 아시겠지만 스투키를 진짜 많이 키우거든요, 사람들이.
음. 음.
저도 키워봤고.
네. 아, 음.
왜냐면 딱히 뭘 할 게 없어요. 네, 약간 뭐 한 달에 한 번 물 주거나 뭐 가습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어쩌다 한 번 물 주면 되는 그런 애고, 딱히 막 변화가 없어요.
관심을 좀 덜 줘도 되고. 음. 음. 음, 음.
큰 변화가.
음.
이게 가짠가 싶을 정도로 <laughs> 변화가 별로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모습들에서 이제 명성님이 뭔가 그냥 잔잔한 사람이에요.
음.
잔잔하게. 잔잔하게 묵묵히 그 자리에서 그냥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음.
네.
음.
왜냐면 스투키는 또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공기 정화를 하고 있거든요. 보이지 않겠지만 그런 점에서 명성님을 닮지 않았나.
아. 어.
네, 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공기 정화를 하는 식물인지 제가 잘 몰랐어가지고 좀 찌릿했던 것 같은데 스투키 어, 이제는 좀 의미가 있게 들립니다.
아, 네. 아닙니다. 네.
그러면 이제 초혜님 본인을 어떻게 비유를 하셨는지.
아, 어, 수염 틸란드시아입니다.
네, 수염 틸란드시아.
네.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옛날에 키웠었는데 얘를 그 코코넛에 끼워가지고 많이 장식용으로, 네, 네, 인테리어용으로 많이 쓰잖아요.
음. 이렇게 걸어놓잖아요. 그쵸? 네네.
그래서 제가 그때 한때 꽂혔을 때 집을 막 꾸미, 꾸미다가 식물로 너무 이쁘니까 얼마 하지도 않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인터넷 사가지고 그 거울에 이렇게 걸어놨었거든요. 행잉으로 세면대 같은데 물을 가득 담아서 담궈놔야 돼요, 걔를.
음. 음.
제가 왜 걔로 저를 비유했느냐.
음.
또 이게 직관적으로 봤을 때 제가 머리가 <laughs> 길거든요.
음. 음.
동그란 거에 이렇게 쭈룩 나 있는 게 뭔가 머리 같은 거예요.
아.
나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의미를 부여하자면 아까도 이게 얘한테 부럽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이제 키가 조금 작아요. 근데 걔는 그 성장 속도가 엄청 느리다고 좀 특징에도 나오거든요.
음. 음. 네.
검색을 해보면. 그래가지고 제가 일 년 정도 키웠는데 걔를 그냥 그대로예요.
어. 음. 음.
얘도 성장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약간 저랑 닮지 않았나.
음. 음. 키를 너무 신경 쓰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신경은 안 쓰는데 그냥 특징.
네. 특징.
네, 특징.
네. 아까 사실 지금 촬영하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나란히 앉았는데 <laughs> 앉은 키가 차이가 좀 나서 사실 초혜님 지금 그 토익책인가요?
네. 음. 네, 토플책입니다.
토플책? 토플책을 지금 깔고 <laughs> 앉아 계십니다.
네.
키에 좀 신경을 <laughs> 쓰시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기정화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조직 문화를 또 잘 만드는 일인데 조직 문화를 공기에 비유를 많이 하거든요.
음. 음, 그래요?
실제로. 네.
아.
사실은 이게 잘 안 보입니다. 저희가 하는 일이 뭐 후방에서 좀 이렇게 돕는 일이고 문화를 만든다는 거는 굉장히 사실은 어폐가 있는 말입니다.
음. 맞아. 음.
문화는 원래 존재를 하는 거고 이렇게 공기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 우리가 느끼고 살아가는 무엇이거든요.
음. 음.
이 문화를 어떻게든 좀 더 나은 방식으로 바꿔보려고, 그러니까 정화를 해보려고 <laughs> 노력을 하는 저희 팀 그리고 저의 일과 굉장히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공기 정화에 초혜님이 하고 계시는 초록초록 초로록 같은 소셜 클럽들이 굉장히 한몫하고 있다는 생각을 저는 이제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네, 이, 시-, 이 초록이들이 오피스만 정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헤이트 플라잉버그스의 문화도 정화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오. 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초록초록 초로록 혹은 또 저희 회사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초록초록 초로록 들어오려면 또 사실 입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또 수순이 있잖아요. 이것만 하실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네네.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회사에서 식물 키우는 게 굉장히 재밌어요. 생각보다 매력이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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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 회사 들어오시면, 들어오셔서 초초초 가입하셔가지고 같이 식물 재밌게 키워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입사부터 하시기를.
네, 입사 먼저 지원을 하십시오.
네, 지원을 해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소셜클럽 초록초록 초로록의 호스트이신 초혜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식물 키우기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혹은 저희 회사에 어, 저 회사 어떤지 좀 궁금해졌다라는 생각이 지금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초록창에 I hate flying bugs 채용 혹은 뭐 I hate flying bugs 검색을 하시면 저희 채용 사이트도 나오고 뭐 블로그도 나오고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공고들이 아마 쭉 나와 있을 겁니다. 공고들 한번 살펴보시고 어, 나 이 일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지원까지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원을 해서 입사를 하시면 또 이 소셜클럽에서 재밌는 활동들 많이 해볼 수 있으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I hate flying bugs 이엑스팀 맡고 있는 장명성이었고요. 여기는 초록초록 초로록의 호스트이신 임초혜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